고 명심하고 20년 만약에 어물게 결혼했는데 만약에 본인이 나가 술 먹고 하면 100% 이혼이다. 요게 지금 본인한테 주신 최고 하이라이트단 말이야. 결혼은 36 전에 한다. 내 생각이면 36 결혼한다. 지금부터 5년 안에 결혼한다. 결혼하는데 집에서도 먹으면 안 돼. 자, 그게 왜냐면 집에서 먹으면 또 습관성 알코올이 되잖아. 자, 그러면 내가 얘기할게. 자, 잘 들어봐. 벙커는 내가 지금 마음을, 내가 이런 국기를 잘 알잖아. 36 안에 결혼한다. 그러면 주말만 술을 먹는다. 근데 평일날 술 먹지 마. 친구들하고 이 만남할 때 딱 1년에 어떤 모임에 가서 한번 먹고 그 외에 모임에 먹고 바로 1차 먹고 집에 와야지. 2차 노래방 가고 3차 어디 움직여 보면 결혼했는 상태에서 만약에 본인이 움직이면 본인 국 다 깨진다. 다 깨지고 이혼하고 굉장히 힘든 삶을 산단 말이야. 54살까 여기 모든 걸 똑바로 가야 돼. 본인 이거는 내가 지금 본인한테 종합사주란 말이야. 지금 돈 10만 원 줘도 안 될 이걸 내가 본인 미래가 쫙 뽑아주는 거야. 내 말대로 결혼해가 다른 여자한테 가가 궁디 만져보다 그러면 본인은 박살 나쁜다. 그때는 무조건 집에 주말에만 술 드세요. 주말 나가가 돈 낭비하고 가정을 이루고 나면 주말에 배우자분하고 한잔해. 그리고 배우자분을 만날 때 인성을 보고 만나란 말이야. 본인이 성질이 거시기 하단 말이야. 이 거친 살이 이게 두 개씩 남한테 머리 못 숙이거든. 배려심이 없단 말이야. 이 토가 물을 막아본다면 재성을 본인이 막아본다면 그리고 배우자를 힘들게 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처음 만나가 그 결혼하는 사람을 헤어지면 내 인생은 끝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외모는 보통 정도면 되고 기문에다가 괴강살에다 백호 있으면 이건 본인 기분 맞추려고 하면 어렵단 말이야. 이 기문이라 하는 이게 고약하거든. 혼자 자기만의 독특한 탤런트가 있지만 이 괴강과 백호의 강한 기운이.